안녕하세요, 영어밥 가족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영어 말하기 연습 두 번째 시간 가질게요. 잠깐 지난 시간에 배웠던 영어 말하기 연습 잠깐만 복습해 볼게요. 자, 한국어로 나는 철수입니다. 나는 철수예요. 자, 영어 순서로는 어떻게 한다고 했죠? 그렇죠? 나는 누구누구입니다. 철수 이렇게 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나는 누구누구입니다. 영어로 I am, 철수는 영어로 그대로 철수죠. 그래서 I am 철수 이렇게 된다고 배웠죠. 네, 잘 해주셨어요. 자, 그러면 이번 시간에 배울 단어 및 표현 한번 체크해 볼게요. 자, 화면 한번 볼게요. 자, 이번 시간에 한번 열심히 또 해볼게요. 자, 그러면 화면 보시고요. 첫 번째 단어 he, he 이렇게 돼 있네요. 그는, 그가 그런 뜻이에요. 자, 한번 따라 읽어주실까요? He, he, he. 네, 잘 해주셨어요. 자, 그러면 그 다음 단어 he is 이렇게 돼 있네요. 그는 누구누구입니다. 그 사람은, 그는 누구누구예요. 그런 뜻이에요. 자, 한번 따라 읽어주실까요? He is. He is. 네, 잘 해주셨어요. 그러면 he is 이것을 줄여서 he's, he's 이렇게도 말해요. 따라 읽어주실까요? He's, he's, he's. 네, 잘 해주셨어요. 그 다음 화면 보시고요. 자, she, she 이 단어가 있네요. 그녀는, 그녀가 그런 뜻이죠. 그녀는, 그녀가. She, she. 따라 읽어주실까요? She, she, she. 네, 잘 해주셨어요. 그러면 다시 화면 보시고요. She is 이런 단어가 있네요. 그녀는 누구누구입니다. 그녀는 누구누구예요. 그런 뜻이에요. 자, 따라 읽어주실까요? She is. She is. She is. 네, 잘 해주셨어요. 그러면 she is 이 말도 줄여서 말할 수 있는데요. 화면 보시고요. She's, she's 이렇게 발음을 해줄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줄임말 따라 읽어주세요. She's, she's, she's. 네, 잘 해주셨어요. 그러면 다시 화면 보시고요. 그 다음 단어 it, it 이 단어가 있네요. 그것은, 그것은, 그것은 그런 뜻이에요. 자, 그러면 따라 읽어주실까요? It, It, it. 네, 잘 해주셨어요. 그것, 그것은. 자, 그러면 다시 화면 보시고요. It is, it is 이렇게 써져 있죠. 그것은 무엇 무엇입니다. 그것이 무엇 무엇이에요. 그런 뜻이에요. 자, 그러면 따라 읽어주실까요? It is, it is, it is. 네, 잘 해주셨어요. 그러면 it is, 그것은 무엇 무엇입니다. 그것은 무엇 무엇이에요. 이 말도 줄여서 말할 수 있거든요. 자, 한번 따라 읽어주실까요? Is, is, is. 네, 잘 해주셨어요. 자, 그러면 계속 이어서 할게요. 화면 보시고요. You, you 이 단어가 써져 있는데요. 너는, 당신은, 너는, 당신은 그런 뜻이에요. 물론 여러 명, 너희들은, 너희들은 그런 뜻도 있어요. 자, 그러면 따라 읽어주실까요? You, you, you. 네, 잘 해주셨어요. 그러면 다시 화면 보시고 너는 누구누구입니다. 너는 누구누구예요? 당신은 누구누구예요? 당신은 누구누구입니다. 이 말이 써져 있죠. You are, you are 이렇게 읽는데요. 자, 한번 따라 읽어주실까요? You are, you are, you are. 네, 잘 해주셨고요. 자, 그러면 you are 이 말도 줄여서 말할 수 있어요. 화면 보시고요. You are, you are 이렇게 읽을 수 있는데요. 자, 줄임말은 이렇게 쉼표, 쉼표로 이렇게 표현을 하죠. 그런데 여기에서 you are 이렇게 줄여서 말을 할 때 알파벳 R, E가 R, R 이렇게 발음이 돼요. 이런 것들은 불규칙 발음이니까요. 그대로 외워주세요. 그대로 외워주세요. 자, 다시 한번 줄임말 따라 읽어주실까요? You are, you are, you are. 네, 잘 해주셨어요. 자, 그 다음 단어 계속 이어서 볼게요. 화면 보시고요. We, we 이 단어가 있는데요. 우리는, 우리가 그런 뜻이에요. 우리는, 우리가, 우리는 뭐뭐 할게, 우리는 뭐뭐 할게 이런 말 많이 하죠. 자, 그러면 따라 읽어주실까요?
We, we, we. 네, 잘 해주셨어요. 자, 그 다음 계속 이어서 할게요. 우리는 누구누구입니다. 우리는 누구누구예요. 우리는 누구누구입니다. 우리는 누구누구예요. 영어로 we are, we are 이렇게 소리를 내요. 자, 그러면 한번 따라 읽어주실까요? We are, we are, we are. 네, 잘 해주셨어요. 계속 입으로 내뱉어 주셔야 돼요. 그러면 마찬가지로 we are 이 말도 줄여서 말을 할 수가 있어요. 마찬가지로 줄임말은 쉼표로 표시를 하죠. 자, 화면 보시고요. We are, we are 이렇게 말을 하는데요. 자, 마찬가지로 알파벳 RE, 쉼표 RE가 줄임말인데요. R, R 이렇게 발음을 해요. 불규칙 발음이니까요. 그대로 소리 나는 대로 그대로 외워주세요. 자, 그러면 따라 읽어주실까요? We are, we are, we are. 네, 잘 해주셨어요. 약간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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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에 가까운 소리가 나죠. 자, 계속 이어서 할게요. 화면 보시고요. They, they 이 단어가 있네요. 그들은, 그들이 그런 뜻이죠. 물론 그것들이, 그것들이 그런 뜻도 있어요. 자, 그러면 한번 따라 읽어 주실까요? They, they, they. 네, 잘 해주셨어요. 자, 그러면 계속 이어서 볼게요. 화면 보시고요. 그들은 누구누구입니다. 그들은 누구누구예요. 그들은, 그것들은 누구누구예요. 그럴 때 they are, they are 이렇게 말을 해줘요. 자, 한번 다시 they are, they are. 자, 그러면 한번 따라 읽어주실까요? They are, they are, they are. 네, 잘 해주셨어요. 마찬가지로 쉼표를 표시해서 줄임말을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They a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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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re에 가까운 소리가 나죠. 한번 따라 읽으실까요? They are, they are, they are. 다시 한번요. They are, they are, they are. 네, 잘 해주셨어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방금 배웠던 표현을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화면을 보시고요. 자, I am, I am 무슨 뜻이라고 했죠? 그렇죠. 나는 누구누구입니다. 나는 누구누구예요. 이 말을 할 때 I am 이렇게 말한다고 했죠. 줄여서 I'm, I'm, I'm 이렇게 말한다고 했어요. 한 번만 더 따라 읽어주실게요. I am, I'm. 네, 잘 해주셨고요. 그 다음 he is. 그는 누구누구입니다. 그는 누구누구예요. 그 사람은 누구누구예요. 그럴 때 he is. 줄여서 he's, he's, he's 이렇게 말하죠. 그 다음 she is. 그녀는 누구누구입니다. 그녀는 누구누구예요. 그 여자는 누구누구예요. 그럴 때 she is, she is 이렇게 말을 하죠. 그러면 she is 줄여서 she's, she's, she's. 네, 잘 해주셨고요. 그 다음 그것은 무엇 무엇이에요. 그것은 무엇 무엇입니다. 이렇게 말을 할 때 it is, it is, it is 줄여서 is, is, is 이렇게 말하죠. 자, 그 다음 당신은 누구누구입니다. 당신은 누구누구예요. 당신, 당신, 너, 너는 누구누구예요. 이렇게 말을 할 때는 you are, you are, you are 이렇게 말을 하네요. 자, 줄여서 you are, you are, you are. 네, 그렇죠. 그 다음 we are, 우리는 무엇 무엇입니다. 우리는 누구누구예요. 우리는 무엇 무엇이에요. 그럴 때 we are, we are, we are 줄여서 we are, we are, we are 이렇게 말을 하죠. 자, 그 다음 그들은 누구누구입니다. 그들은 누구누구예요. 그들은, 그것들은 누구누구예요. 그럴 때 they are, they are, they are 이렇게 말하죠. 줄여서 they are, They are. They are. 다시 한번요. They are. They are. They are. 네, 잘 해주셨어요. 그러면 계속 이어서 할게요. 화면 보시고요. 자, 이번에는 제가 한글로 말할게요. 여러분이 화면 보시고 영어로 한번 바로 말해주세요. 자, 시작할게요. 나는 내가 무엇 무엇입니다. 나는 내가 누구누구예요. 그렇죠. I am, I am, I'm, I'm. 잘해주셨어요. 그 다음, 그는 누구누구입니다. 그는 누구누구예요. 그렇죠. He is, he is, he's. 네, 잘 해주셨어요. 그 다음, 그녀는 누구누구예요. 그녀가 누구누구입니다. 그녀는 누구누구예요. 그렇죠. She is, she is, she is. 네, 잘 해주셨어요. 그 다음, 그것은 무엇 무엇입니다. 그것은 무엇 무엇이에요. 그렇죠. It is, it is, is. 네, 잘 해주셨어요. 그 다음, 너는, 당신은, 내가, 당신들은 무엇 무엇입니다. 누구누구입니다. 다시, 너는, 당신은, 너희들은 누구누구입니다. 그렇죠? You are, you are, you are. 그렇죠? 잘 해주셨어요. 그 다음, 우리는, 우리가 누구누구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누구누구예요. 그렇죠? We are, we are, we are. 그렇습니다. 잘 해주셨어요. 그 다음, 그들은 그들이 누구누구입니다. 그들은 그들이 누구누구예요. 그것들이 뭐뭐예요. 그럴 때 they are, they are, they are. 네, 잘 해주셨어요.